자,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하고 이것일 때 도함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중요한 문제 중에 또 하나가 되겠고요. 그러다 보니까 풀이 과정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. 첫 번째 x에다가 0, y에다가 0 집어넣으셔서 f0 구해 주셔야 되겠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미분계수 정의를 쓰셔야 되겠죠. 미분계수의 정의, 그 다음에 도함수 정의, 도함수의 정의. 이게 정의를 <clears throat> 미분계수도 쓰고 이제 도함수 쓰다 보니까 서술형으로도 이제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라서 서술형으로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되겠고요. 내일이 시험인데 미분계수 정의랑 도함수 정의도 안 외워져 있는 상태라면 때려치셔야 되겠죠. X에다가 0, y에다가 0을 0, 0, 0, 0을 집어넣어 주시면은 f0은 0, 0, 0, 0, 0, 0 넣어 주시면은 f0은 f0 더하기 f0 더하기 0 이렇게 되죠. 그래서 f0이 0이 되는 거 먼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문제에서 미분계수 하나가 던져져 있을 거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f'0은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근데 뭐 0 플러스 h야 h인 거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거 그냥 fh 쓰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f0은 위에 0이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줄여 주실 수 있겠고요. 그게 지금 얼마다? 3이다 이러고 있네요. 자, 도함수 정의입니다. 도함수 정의 못 외우고 있으면 때려치세요. X로 가야 되겠네. 자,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라는 거고요. 근데 문제에서 fx 플러스 y는 뭐 이렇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fx 플러스 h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래서 fx 플러스 h 대신에 요거를 써 넣어 주시면 되겠고요. Fx 플러스 fh 마이너스 2xh입니다. 자, 그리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얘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얘가 있었던 걸 까먹어 버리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요거 써야 되는 거 많이 까먹습니다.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남는 게 요것만 남네. 그러면 h0으로 가면서 h분의 fh, 그 다음 요거는 이제 h 약분해 주시면 마이너스 2x 되겠네요. 그쵸? 자, 그리고 요게 얼마라고? 3이라고. 그래서 3 마이너스 2x. 자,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되는 거, f'x가 다음과 같이 구해지겠습니다. 정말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니까 꼭 준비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